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뜻한 건강 멘토 정은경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막는 지용성 비타민 A, D, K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브리스톨대 에드리안 머럴랜드 교수 연구진은 독일 화학회가 발간하는 국제학술지인 앙케반테 케미에 비타민 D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닫힌 구조로 유지시켜서 인체 감염을 막는다고 밝혔습니다. 원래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은 세 개의, 세 개의 구성 성분이 결합해서 닫힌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가 우리 세포에 에이씨이 투 수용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에이씨이 투 수용체하고 결합하면 열린 구조로 바뀌면서 우리 세포 내로 침투해서 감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브리스톨대 연구진이 컴퓨터 가상 실험을 통해서 보니까 지용성 비타민 A, D, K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닫힌 구조로 유지시켜서 인체 감염을 막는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지용성 비타민이 이렇게 우리 몸에서 진짜 바이러스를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저는 정말 몰랐고, 어, 이거를 이제 들으면서 어, 저는 너무 진짜 신기했고 너무 아, 지용성 비타민이 우리 몸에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지금 이 지용성 비타민이 우리 몸에서 잘 안 만들어지고 있죠. 왜 그럴까요? 일단 식생활이 변했어요. 그리고 토양이 변했고 물론 환경오염도 이제 생겼지만 중요한 건 저희가 어렸을 때는 한식 위주의 생활 습관이었죠. 그리고 나물이라든가 청국장찌개, 된장찌개 이런 발효식품을 먹었는데 요즘에는 서양 식사, 인스턴트 식품, 가공식품을 먹어요. 그러니까 한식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그러면 우리 장내 세균들이 우리가 먹은 음식물들 속에서 비타민 K라든가 뭐 이런 거, 또 비타민 십이라든가 이렇게 우리가 필요한 물질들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어때요? 서양 식사로 바뀌니까 거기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해균이 더 증가를 하죠. 그리고 우리가 먹은 음식물들이 부패하게 되고 그러면서 장에 염증이 생기면서 장 사이사이가 벌어지는 장누수 증후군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질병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여러분, 아, 좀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식생활을 조금 변화시키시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그런 한식 위주로 좀 변화를 시키시고 스트레스를 좀 즐기시면 여러 가지 질병을 이렇게 바이러스를 막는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은 아, 지용성 비타민 A, D, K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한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여러분이 건강해지시는 그날까지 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